어, 안녕하세요. 용산 오타쿠 이동현이라고 하는데, 아, 진짜 많이 부족하고 못한 모습 보여드려가지고 너무나 죄송하고, 그럼에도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냥 뭐 핑계 안 대고 열심히 하고 제 실력 부족이었던 것 같습니다. 만족스럽지가 않네요. 그래도 이긴다고 응원해주신 분 축하한다 했는데 전부 감사합니다. 화이팅 했습니다.
아니, 처음에는 좀 솔직히 좀 중간에 지쳤나요?
아, 펀치로 그냥 계속 하려 했는데 전환이 그냥 털리니까 아, 펀치가 막 제대로 밀리는 것도 아닌데 내가 밀 수 있는 상황인데 그냥 레슬링하게 되더라고요, 몸에서. 아, 체력 부족이죠. 제가 타격으로 하려고 했는데 못한 거니까 죄송합니다. 그리고 조금 실감이 가네요. 운동이란 거를 저한테 그랬거든요. 어, 팀매드 이상수 관장님이 저보고 특별한 건 오래 안 간다, 꾸준한 게 오래 간다고 직접 저한테 말씀도 해주셨는데 그 말이 정말 실감이 크게 갑니다. 죄송하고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뼈저리게 느끼네요. 운동이란 게 언더든 메인이건 생활체육이건 열심히 한다는 거에 중점을 두고 하는 사람들 정말 멋있고 많이 배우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운동 열심히 할 거예요?
어, 아, 기자님의 약속할게요. <laughs> 할게요, 이거. 아, 이거는 할게요. 진짜 무조건 해야 돼. 아, 억울해. 너무 못했어. 그래도 오늘 확실한 건 있어요. 이렇게 이길 거면 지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졌으면 아무 말도 못하고 할 말도 없는데 이겼다고 이렇게 기자님도 대우해 주시고 제가 하, 죄송합니다. 그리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기자님도 오랜만에 뵀는데 기분 너무 좋네요. 그래도 제육 기자님 오니까. <laughs> 네네.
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. 되게 옛날 기술인데 막 이러면서 다리 딱 잡은 그거 옛날에 그 제가 링스에서 봤던
어. 아, 아, 그, 그 히로꺼 했대요?
네,
아, 몸에서 나왔어요. 좀 연습을 좀 더 했어야 되는데, 아, 근데 이 형이 글러브를 잡아가지고는 <laughs> 다행히 안 걸렸는데, 아니, 오히려 부상 없이 저희 서로 이렇게 가는 게 너무 다행이라고 보고, 근데 뭐 제 운동 부족이고 피스톨 형은 생각보다 너무 강했습니다. 정말 약한 선수는 아니었던 걸로 생각하고 정말 기회가 되면 또 한 번 하고 싶습니다. 제대로 증명해야 되니까.
준비했던 기술이에요.
아니요, 몸에서 나왔어요. 이마나리로는 막 깔짝깔짝 했었는데 <laughs> 이마나리로는 무슨 그냥 그냥 이렇게 빙그르 돌아가지고 하면 엎은 건데, 아, 핑계 댈 생각도 없고 그냥 못했습니다. 그냥 몸에서 나온 건데 언제까지 몸에서 나온 걸로만 먹고 삽니까? <laughs> 새로운 거 배우고 꾸준하게 하고 발전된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, 아, 가,
팀에 좀 정착을 할 거예요?
아 이제 정착을 해야 되지 않을까. 팀에 정착 안 하더라도 운동 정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하더라도 팀에 중요한 게 아니라 제 자신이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참 체력도 부족하고 체력도 끝까지 안 썼어요. 괜히 분배 아닌 분배를 해가지고는 팔만 털려서 다리는 멀쩡하게 계속 이어가니까, 아, 그래도 이런 기회 흔치 않고 정자 대표님 주신 기회니까 너무나도 감사하고, 다음번에는 좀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경기는 다신 하고 싶지 않습니다. <laughs> 판정 절대 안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이겼다 생각 안 합니다. 졌다고 생각해가지고 오늘 기쁘지가 않네요, 사실.
좀 격투기에 대한 마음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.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